자, 안녕하십니까. 최현성입니다. 자, 여러분들 저를 만나게 돼서 얼마나 인생이 행복해질지 제가 멋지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왜? 대한민국에서 화학을 가장 잘 가르치는 강사는 최현성이니까 라고 할 수도 있고, 화학이 가르치고 싶은 본질이 무엇이냐, 이것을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는, 학습은 목표가 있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모든 교과는 목표가 있어. 가치가 있단 말이야. 고등학교에서 배우는 모든 얘기는 사실은 무슨 가치를 주기 위해서, 어떠한 가치를 주기 위해서 우리가 학습하게 되는 게 목적이란 말이야. 근데 거기에 가장 본질이 무엇인가를 가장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 난 나라고 생각을 한다. 이 건방진 새끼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럼 예를 들어서 물질의 첫 번째 구성이라고 하는 게 나오고, 근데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볼게. 물질의 구성에서 여러분들 원자라는 얘기가 하나 뜨고 원소라는 얘기가 하나 뜨고 끊고 끊고 분자라는 표현이 뜨고 분자를 이룰 수 없는 물질이라는 얘기가 딱 뜨는데, 세상에 참 신기한 것은 이 네 가지 얘기가 다 떠 있는데 사람들은 무엇이 무엇인지 정리가 잘 안 돼. 우리 여기서 아주 간단하게 정리를 한번 해볼게. 원자, 원소는 그냥 에이치 투 오 하나만 쓰면 게임은 끝나. 그럼 너네 방금 얘기할 거야. 아, 방금 얘기가 아니야. 뭔가를 난 얘기를 할 거야. 너희한테 이렇게 물어, 물어볼 거야. 그럼 에이치 투 오는 몇 가지 원자로 돼 있냐? 그 원자 몇 개냐? 물어봐. 몇 개. 오, 선생님, 그 원자는 세 개입니다. 라고 간단하게 얘기가 끝날 것이고, 다시 원소가 몇 개냐고 물어봤을 때 넌 뭐라고 할 거야? 원소는. 어? 두 가지입니다. 라고 얘기는 간단하게 끝날 거라고. 아, 그러면은 이 배우는 것들은 그냥 몸에 익히면 되는 거야. 편안하게. 원자라고 하는 것은 개수를 의미하는 것이구나. 원소라고 하는 것은 종류를 말하는 것이구나. 이런 얘기가 들어가는 거지. 다시 다시. 이런 얘기. 탄소가 여섯 개, 수소가 열두 개, 산소가 여섯 개가 있는 어떤 화합물이 있다. 이거 포도당인데. 그럼 원자가 몇 개라고 할 땐 넌 이 한 분자가 가지고 있는 원자의 개수는 몇 개라고 할 거야? 열두 개라고 할 거야. 아, 열두 개가 아니라 스물네 개라고 한다고. 원소라면 몇 가지라고 할 거야? 세 가지라고 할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여기까지는 누구나 다 똑같이 말을 해. 자, 다시. 그런데 요런 에이치 투 오나 포도당 같은 걸 화학에서 뭐라고 해? 분자라고 해, 분자. 지금 분자란 표현. 여기 들어가 있는 분자란 표현을 우리가 써줘. 그럼 이 분자라고 하는 표현은 무엇이냐면은 원자와 원자가 만나서 가장 중요한 용어는 최소 단위를 가지고 있는 입자를 분자라고 해. 최소 단위, 최소 단위. 무슨 말인고 하니? 자, 물 분자가 이렇게 있다고 치자. 그럼 산소 원자에 수소 원자가 몇 개가 붙어 있어? 두 개가 붙어 있어. 이런 식으로. 다시.
산소 원자에 수소 원자가 몇 개가 붙어 있어? 두 개가 붙어 있어. 그럼 이 최소 단위와 이 최소 단위가 있는데 중요한 것은 내가 이게 만약에 얼음이었다고 치면은 녹았을 때 이 최소 단위와 최소 단위 결합이 끊어지는 것을 우리가 분자라고 해. 최소 단위야. 최소 단위 되게 중요한 얘기야. 최소 단위를 갖고 있으면은 요 우리가 에이치 투오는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 안 보여? 안 보이는 걸 크게 확대해서 이렇게 모형을 만들 수가 있어. 그런데 분자라는 표현을 쓸 수 없는 것들은 그럼 최소 단위가 있다는 얘기야 없다는 얘기야? 없다는 얘기야. 최소 단위가 없다는 얘기는 무한 반복된다. 무한 반복. 요걸 아저씨는 이런 표현을 써. 무한 지랄. 따라하세요. 지랄. 무한 지랄. 아, 지랄이라는 표현 좀 거세면은 반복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야. 이런 대표적인 물질들이 두 가지 정도가 있어. 이온 결정이라고 하는 거라든지 그 다음에 원자 결정, 공결정이라고 하는 게 있어. 이온 결정을 간단하게 설명해 볼게. 이온 결정은 양이온 옆에 음이온이 있대. 양이온 옆에 음이온이 있대. 아, 우선 결정이라고 하는 것은 고체 상태에서 규칙적인 배열한 것을 결정이라고. 지금 몰라도 돼. 하여간 양이온 옆에 음이온, 양이온 옆에 음이온, 또 양이온 옆에 음이온. 자, 다시 양이온 옆에 음이온, 양이온 밑에 아, 음이, 아, 음이온이구나. 음이온. 짜자자자작, 짜자자작. 자, 따라해 무한지랄. 그치. 아니, 계속 써주면 또 양이온이 있고 음이온이 있고 또 양이온이 있고 또 음이온이 있고 또 양이온이 있고 이게 계속 반복이 된단 말이야. 그럼 얘는 최소 단위라고 하는 것 자체가 있어 없어? 없다고. 다시 원자 결정이라고 하는 건 대표적인 엄마 다이아몬드야. 엄마 다이아몬드. 엄마 다이아몬드는 탄소 밑에 탄소, 탄소 밑에 탄소, 탄소 밑에 탄소, 탄소, 탄소 계속 무한 지랄 반복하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원자 결정이라고 해. 자, 뭐가 보이니? 무한 지랄. 인정? 최소 단위. 그럼 여기서 다시 엮어와. 엮어와. 자, 이제 이런 중요한 얘기를 하는 거야. 내가 엔에이씨엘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온결합 씨에이씨엘투라고 하는 물질이 있다고 치자. 이때 원자가, 원자가 몇 개니 묻는 것은 미친 짓인 거지. 왜? 무한지랄 반복되는데 원자가 몇 개인지 어떻게 논할 수 있어? 그래 안 그래? 어마어마한 숫자에 계속 반복이 된단 말이야. 최소 단위를 갖고 있는 요런 애들은 원자가 몇 개 있냐를 물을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럼 엔에이 아니면 씨에이씨엘투 이온결합 물질이야. 얘 원자가 세 개란 표현 자체를 쓸 수가 없는 거야. 왜? 무한 지랄 반복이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럼 원소가, 원소가 얘는 두 가지다 세 가지다만 논하게 된다고. 원소 원자와 분자와 분자를 이룰 수 없는 물질의 관계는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된다면은 핵심 포인트, 핵심 포인트라고 보기보다는 화학을 바라봐야 되는 본질을 가장 뚜렷하게 느낄 수가 있지. 세상에 존재하는 놈, 놈들은 크게 두 가지가 있다. 어떤 놈들? 어떤 최소 단위를 갖고 있는 놈과 무한 지랄적으로 계속 반복되는 형태의 모습을 갖고 있는 놈과 몇 가지 형태가 있다? 두 가지 형태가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눈치깔 수 있을 겁니다. 이런 식의 개념의 접근이 화학으로 우리가 쌓아, 쌓, 화학을 차근차근 차근 쌓아가는 어떤 척도. 아, 척도는 좀 그렇고 그 뭐라고 할까, 그냥 이게 그냥 듣기만 해. 그냥 그럼 다 끝난다는 얘기지, 한마디로 얘기해서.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다음 장 넘겨서 지금 육 페이지, 칠 페이지 내용 끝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이런 얘기도 하나 나와. 그래서 팔 페이지 가면 이제 원자량, 분자량이라는 용어가 나오는데 이것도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볼까? 이리 와주세요. 원자량, 원자량이라는 표현이 나와. 량. 그 다음엔 분자량이라는 표현이 나와. 따라오세요. 량량량. 무슨 말이지? 어. 무슨 말인 거 아니? 앞으로 화학책에 양자로 끝나면 이 의미는 상대적 질량이야. 상대적 질량. 어떤 원자가 있으면은 이 손가락 안에 원자가 어디 한두 개가 있겠냐? 개떼 있을 거 아니야. 엄청나게 많은 원자가 있단 말이야. 이 원자 한 새끼 한 새끼 실제 질량을 쓴다는 것은 피곤한 일이야, 슬픈 일이야. 그렇지, 피곤하고 슬픈 일이야. 그래서 화학은 구라를 치는 걸 좋아해. 근데 구라를 칠 때는 기준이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상대적 기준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탄소를 십이로 놓고 비교한 상대적 질량을 화학에서 뭐라고 한다? 원자량이라고 해. 아주 간단한 개념이야. 이렇게 내가 살포시 자, 저울 하나 만들어 볼게. 상식. 탄소가 이렇게 있어. 탄소 두 개 있어. 그런데 어떤 X란 새끼를 X를 이렇게 해볼까 그냥 이렇게 X를 세 개, 탄소를 두 개를 집어넣어 보자. 봤을 때. 그럼 너 바로 느낄 거야. 실제 질량을 쓰는 건 피곤하단 말이야. 탄소를 기준 잡아서 상대적으로 뭐 하자는 거야? 비교하자는 거야. 그럼 X의 상대적 질량은 얼마라고 할 거야? 그렇지. 십이짜리, 십이짜리가 두 개, 이십사가 나가면 수평이 맞아떨어졌다고 치면, 그렇지. 팔짜리가 몇 개 있다는 얘기야? 세 개 있다. 그래서 X의 상대적 질량 얼마라고 한다? 팔이라고 한다. 이런 식의 비교 개념의 가치를 화학에서는 원자량이라고 한다고. 따라해 구라질량. 오케이. 안 따라한다 이거죠. 그럼 상대적 질량이니까 절대적 질량 단위 그람 단위를 원자량에 붙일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결론도 자연스럽게. 공부하지 않고도 듣기만 해도 정확하게 모든 내용들을 다 인지할 수 있다 이거죠. 인정? 그럼 다시 분자량이란 표현, 분자량이란 표현이 하나 떴는데 당연히 분자량. 따라해 량량량, 량량량. 그 분자의 상대적 질량. 근데 분자는 원자들이 만나서 이루어졌다며. 그래 안 그래? 인정? 그래서 에이치 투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쓰지. 수소의 원자량이 몇이야? 일짜리 두 개, 십육짜리 한 개가 있다는 표현이지. 그래서 얘 상대적 질량 얼마라고 써? 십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다시 씨오투라고 하면은 탄소 십이짜리 한 개 있다가 십육짜리 두 개니까 상대적 질량이 몇이라고 하는 거야? 사십사. 인정? 자, 이 십알과 사십사는 에이치 투오라고 하는 놈들의 분자량이라고 하고 상대적 질량이라고 하고 이 뒤에다 그램이라고 하는 거를 그램이라고 하는 걸 붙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인정? 원칙적 의미는 상대적 질량이기 때문에 뒤에다가 절대적 질량의 단위인 그램을 붙이면 안 된다 이런 의미가 있어. 그런데 때론 뒤에 붙어. 그건 좀 이제 좀 이따 공부할 건데 이 붙는 의미는 일 몰의 질량은 일 몰이 차지하는 질량. 일 몰이면 꽤 많은 거야. 좀 이따 공부할 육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계를 일 몰이라고 해. 일 몰쯤 나가면 십팔 그램 나간다고. 일 몰쯤 있으면은 얘가 사십사 그램 나간다고. 그래서 일 몰의 질량과 분자량에 따라 그램 붙인 값의 질량은 서로 같다는 결론이 나와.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화학은 공부할 게 없어. 그냥 듣기만 하면 됩니다. 화학을 공부할 때 애써서 많은 것들을 익히려고 하지 말고 내가 말하는 키를 잡아놔. 그리고 책을 봐. 아니야. 책도 안 봐도 좋아. 내가 말하는 기준만 잘 쫓아주면은 아! 이 키가 될 수 있는 본질의 어떤 얘기를 내 몸에 습득을 시키면은 그다음부터 공부할 게 없다 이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잠깐만 쉬었다가 개념을 다시 한번 꿰뚫어 봅시다.